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가정용 보일러인 소형 보일러에서 산업용 보일러까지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동영상 인터넷상에서 만나고자 이렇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인터넷 글과 카페에서 만났는데 앞으로는 동영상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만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의 취지는 글보다는 현실성 있는 실전, 즉 현장에서 바로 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만들고자 하며, 가능한 훈련보다는 전투적인 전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으로 접근하고자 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미흡하여도 이쁘게 아름답게 보아주시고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수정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동영상에 올려진 사진 자료나 일반적인 자료는 인터넷에 나와 있는 자료를 참조하거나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가지고 만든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템스크이엔지라는 설비회사의 총괄이사로 재직하고 있으며, 인터넷 대명은 화력지원 최재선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은 제가 그동안 걸어온 길에 대한 내용을 올려놓은 것이고, 또한 많은 활동을, 사회활동을 하면서 느끼고 배우고 경험했던 것을 올려놓은 글이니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거나 우쭈라는 마음으로 올린 것이 아니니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현재 충북 제천에서 유기견 8롱과 유기묘 3놈과 함께 살고 있는 중입니다. 궁금한 거나 저에게 할 말이 있으신 분은 대표 전화나 메일로 주시면 제가 성심껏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가정용 소형 보일러는 연탄보일러, 그리고 기름보일러, 그리고 가스보일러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현재는 연료비가 많이 올라서 연탄 보일러를 많이 설치하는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기존에 기름보일러 쓰시던 분들이 연탄 보일러로 같이 접목해서 쓰는 분들도 많고, 이는 전부 단독주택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난방 면적에 대한 소비 열량은 보통 예전에는 한 7, 80년대는 평당 500kcal로 잡아가지고 30평 그러면 약 15,000kcal짜리 보일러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연탄 보일러를 주로 많이 쓸 때는 난방 2개, 2구역, 급탕 1구역, 1구 이렇게 해서 보일러 설치하고 사용을 하였고, 예전에 그 30평 기준으로 한 500평 단독주택 같은데 했을 때는 용량이 단순하게 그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안전율을 적용해서, 안전율이란 보일러 효율과 여러 가지 내용을 합산한 내용을 가지고 여유를 좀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연탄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는, 그 다음에 연탄 보일러도 1구, 3탄, 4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는 요즘은 보통 3구, 3탄을 많이 쓰고, 급탕은 기존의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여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보일러의 종류는 소형 보일러에는 연탄 보일러 재질은 일반적으로 철과 스텐으로 되어 있는데, 철은 부식률이 상당히 높죠. 그리고 보통 철로 만들어진 것은 이렇게 관수량, 보유 수량이 많아서 물을 처음 초기 데울 때는 시간이 좀 걸려도 한번 데워진 물을 돌리면은 난방 공급을 하는 데는 상당히 좋은 부분이 많이 있으며, 스텐 파이프로 만들어진 거는 보통은 그렇죠. 스텐으로 만들어진 보일러는 파이프로 말아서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 대신 보유수량은 작지만은 가열 시간은, 보일러 자체 가열 시간은 작게 걸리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 중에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를 안 떼다가 뗄 경우 보유수량이 많으면 시간이 걸리고, 스텐 같은 경우 파이프로 되어 있는 것은 시간이 짧게 걸립니다. 결국은 방바닥에 전달돼서 따뜻함을 느끼는 시간이 중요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 또한 사용하시는 분들의 생활 패턴에 따라 차이가 있는 것이니까 그냥 비슷하다고 보면 맞는 것일 겁니다. 가스보일러는 재질이 보통은 예전에는 아내가 도금판이나 스텐이나 동판, 동관으로 되어 있으나 요즘은 거의 동 아니면 스텐으로 제작을 하죠. 그리고 가스보일러도 벽걸이형이 있고 바닥 상치형이 있습니다.
가스형 보일러 보면은 요즘 이제 말들을 뭐라고 많이 쓰냐면 FF 방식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FF 방식이란 그 실외 공기를 실내로 잡아들여서 보일러 안에서 연소를 하여서 바깥으로 버리는 방식을 FF 방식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FE나 CF도 있었는데 요즘은 이게 법적인 상황 때문에 제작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연탄 보일러 요즘 많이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뭐 용량이라든가 발열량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린다면, 연탄 그 한 장이 3.6kg 19공탄인데 기준 발열량은 4,500kcal입니다. 그래서 3구 3탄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한 시간에 좀 따뜻하게 한겨울 기준으로 본다면 뭐든지 최대 부하일 때를 보는 거니까 4,500kcal 곱하기 6장 하면 27,000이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효율이 65%, 뭐 여기 제가 글로는 70% 전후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연탄 보일러는 65% 전후가 맞을 것입니다. 왜냐면 그 연탄에서 나오는 그 악조건적인 부분이 많이 있어서 연도가 막힌다든가 뭐 그 보일러 자체가 연탄재나 이런 걸로 막히면 효율이 아주 급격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청소도 좀 주기적으로 해 주셔야 연탄 보일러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연탄 보일러는 그 관수량이 있고 그 어떤 그 방바닥의 그 열 소비에 대한 대응성은 약하지만은 연소용 공기 구멍의 궤도에 따라서 연소 속도를 높일 수가 있으므로 요거는 사용하시는 사람의 생활에 따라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 예전 7, 80년대는 우측에 이런 방식으로 연탄 보일러를 사실은 사용하였습니다. 팽창 탱크가 있고 여기서 난방 환수 부분에 묶어서 난방을 공급하고, 온수 탱크는 1구에다 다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온수 탱크 한 200리터짜리를 만들어 가지고 급탕으로 사용하는 방식의 이런 시스템을 단독주택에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런 시스템으로 사용하는 단독주택들이 가끔 보이더라고요. 제가 현장에 나가서 보면. 예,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는 안 쓰나 예전엔 이런 식으로 많이 했습니다. 지금은 거의가 기름 보일러에다 연탄 보일러를 접목하는 형태를 쓰기 때문에 급탕은 대부분 기름 보일러를 쓰시고 난방만 이 연탄 보일러를 붙여서 쓰거나 접목해 가지고 동시 사용을 하기도 하십니다. 그 주택에서는, 아파트에서는 아닌데 주택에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건물의 난방 소비 열량을 보면은 건축기계 설비 그에 권장하는 게 제곱미터당 120kcal고 건물의 그 단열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달리 적용하는데, 아파트, 요즘 짓는 아파트 한 10년 전에 지어진 아파트를 기준으로 본다면 60에서 120kcal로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33평형을 기준으로 보면은 난방 면적이 보통 27평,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27평 되는데, 27평 곱하기 3.3 해서 60kcal 잡으면 한 약 5천, 효율 등을 고려하면 6, 7천 정도가 난방이 소비가 되는데, 대부분 33평 아파트라면은 한 2만 킬로칼로리짜리 가스보일러를 설치를 하죠. 이유는 보일러 효율도 있지만은 보통 요즘은 주방하고 화장실이 2개소로 돼 있어서 급탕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통 그 가스보일러는 급탕 사용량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보일러 발열량 자체가 큰 거를 설치하는 게 맞습니다. 작은 거 설치하면 확실히 이게 순간 가열식이라 급탕이 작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방하고, 주방은 아니더라도 화장실에서 샤워를 두 군데서 동시에 온수를 사용하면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부족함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용량은 좀 충분하게 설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뭐 가스가 과다하게 소비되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25년 이상 된 아파트는 16,000으로 설치된 경우가 있는데, 지금 만약에 다시 교체를 한다면 2만짜리를 교체하는 게 맞고, 사실 가스보일러의 수명은 이렇게 뭐 10년, 20년 써서는 제가 볼 때 무리가 있고, 보통 평균 수명은 5년에서 한 7년 정도 사이에서 교체를 해서 쓰는 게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보일러 순환펌프는 보통 보일러는 순환펌프는 소비 열량의 1시간 60분으로 해가지고 온도차 10도로 나눠보면 분당 10리터 정도, 뭐 이걸 리터라고 하지만 LPM이라고도 합니다. 리터 per minute. 이렇게 해서 선정을 하고 하지만은 요것도 뭐 최대 용량이기 때문에 보통은 뭐 한 LPM이 한 5에서 7 정도 됩니다. 33평 정도 보면. 그리고 이 펌프의 양정은 일반적으로 높이차에 대한 수도차에 대한 양정이 있는데, 요즘이 아니라 밀폐계에서는 전체 배관 길이 최장으로 가는 제일 먼 곳에 있는 배관 길이, 왕복 배관 길이를 배관 길이의 마찰 손실을 양정으로 환산하여 라인 펌프, 인라인 펌프를 설치합니다. 예, 지금까지 일단은 가정용 소형 보일러에 대한 대략적인 개념을 알아보았고, 이제부터는 좀 더 또 디테일한 부분을 가지고 다음 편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